여호수아 일 장 구 절 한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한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진 성경책 구약성경책 삼백이십 페이지 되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강하고 담대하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며 은혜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제목이 뭐라 그랬죠? 강하고 담대하라 말씀입니다. 왜 우리가 강하고 담대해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구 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하셨습니다. 그 위에 있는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팔 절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하셨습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이 코로나 정국으로 두려움이 횡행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라고 해, 해, 해 주십니다. 왜 그러냐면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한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감히 담대하고 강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코로나 정국 가운데서 많은 사람이 죽고 약 팔천육백여 명의 확진자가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시간 이 강하고 담대하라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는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실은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혹 생각하기를 내게 돈이 많이 있으면 내가 담대할 수 있을 텐데 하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코로나 정국 속에서는 돈이 필요가 없어요. 돈이 필요가 없어요. 오직 건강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나 건강보다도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또 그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으면, 내가 더 많은 학식을 가지고 있으면 좋겠다, 더 담대할 수 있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러할 때는 학식이나 또 돈이나 명예나 권력이 필요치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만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시편 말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구십일 편 말씀 잠깐 찾아보겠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삼 절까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책, 저 여러분 성경책 팔십칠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시작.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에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하셨습니다. 사 절도 읽습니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 방패가 되시나니까지 읽습니다. 칠 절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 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아멘. 천명이 넘어지고 만 명이 쓰러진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할 뿐 아니라 담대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구약성경 전체의 메시지의 핵심이 뭐예요? 구약성경을 한마디로 말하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 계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근데 그것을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에 또 이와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니 이를 번역한 즉 그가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강하고 담대하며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 우리가 강하고 또 담대해야 하는 이유는 그 이유를 다 같이 한번 말씀 속에서 찾아보겠습니다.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책 이백팔십이 쪽 되겠습니다. 신약성경 이백팔십이 쪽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자, 이 말씀에서 핵심은 그것입니다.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 복음의 핵심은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가 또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 출발은 뭐냐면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사흘 만에 그의 부활하심입니다. 우리는 이 부활의 복음 속에서 이 기독교 신앙의 기초와 본질을 쌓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번씩 다 죽습니다. 한번 태어나서 혹은 오십 년 혹은 육십 년, 백 년까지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가장 장수했다고 하는 스웨덴의 어느 여인은 백이십칠 세까지 산 적이 있습니다. 짧으면 몇 년, 삼사십 년, 길면 백이십여 년을 우리는 살다가 갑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하게 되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주님은 요한복음 십사 절에, 십사 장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도 같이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삼 절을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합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기독교의 복음은 부활과 천국 소망에 대한 믿음 위에 기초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제 우리가 있을 거처를 예비하러 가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있을 처소가 예비가 되면 다시 오셔서 재림하셔서 우리를 데려가신다 하셨습니다. 기독교 신앙의 본질은 부활이요 천국에 대한 소망입니다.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사흘 만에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신 것처럼 다시 영원한 영체의 이 몸을 입고 소망 가운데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지금 죽는다 해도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부활의 소망이 있습니다. 분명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또 그가 다시 오셔서 우리를 살려내실 것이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은 반드시 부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기 때문에 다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있는 것이기 때문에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강하고 담대하게 살 수 있는 이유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 사 절 말씀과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이, 삼 절 말씀과 같이 부활에 대한 소망과 천국에 대한 희망 가운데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세 번째, 우리가 강하고 담대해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오늘 본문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고난의 사람, 그러나 그 고난을 믿음으로 승화시키며 이겼던 욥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던 것이, 내가 염려하던 것이 내게 임했다는 고백을 그가 환난을 당한 후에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혹시 두려워하는 것이 있습니까? 염려하는 것이 있습니까? 그 두려움과 염려를 다 주님께 맡겨버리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베드로전서에서 주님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이십육 장 삼 절에도 주님께서 이와 같은 말씀을 주셨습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저가 너희를 안위하심이라 말씀하십니다. 이는 저의 심지가 굳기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만일 저와 여러분이 이 환난의 때에 염려하고 근심하면 우리의 믿음이 온전치 못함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이것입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신다 약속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저 여러분이 잘 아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이 있습니다. 말씀 다시 저 여러분이 한번 읽으면서 암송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세 번째 강하고 담대해야 할 이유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않아, 않아야 될 이유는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 구 절 그 위에 있는 칠 절, 팔 절을 한번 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칠 절 팔 절입니다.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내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에 순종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천만인이 내 옆에서 엎, 엎드러진다 해도 우리는 강하고 담대하라는 것이 우리를 향한 오늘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요약하며 정리하기를 원합니다. 첫째, 우리가 강하고 담대해야 하는 이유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않아야 되는 이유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기독교의 신앙 본질이 부활과 천국 소망이기 때문에 강하고 담대해야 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아까 같이 읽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말씀과 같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면서 우리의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 때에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평강의 평강으로 지켜주시고 이 상황을 속히 지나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의 말씀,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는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우리 신앙의 본질이 죽음과 부활 그리고 천국의 소망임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또 두려울 수밖에 없는, 정말 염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강하고 담대하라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명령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에 순종해서 오늘 하루 승리하게 하시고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온 세계적인 팬데믹 상황, 대유행하는 코로나십구 상황을 속히 잠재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